안녕하세요, 빅머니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요, 오늘장 특징 테마 어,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어, 지수 먼저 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지금 나스닥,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을 좀 했는데, 음, 분봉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음, 아침부터 예, 갭상승으로 떠서 예, 장 끝날 때까지 계속 하락을 하다가 두 시 반부터 약간 좀 반등을 하면서 좀 마감을 했어요. 어, 갭상승으로 뜬 이유는, 어, 미국장도 예, 상승 마감했고, 어, 아침 시간 개장 전에도 미선물이 예, 상승 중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 예, 상승장을 저도 예상을 했는데, 어, 개장하고 나서 시작부터 외국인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더니 예, 장 끝날 때까지 계속 나오다가 이제 마지막에 약간, 음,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마감을 좀 했습니다. 어, 저도 이 정도 시세가 좀 나올 거라고는 예상은 못했고요. 어, 자칫 잘못했으면 서킷 브레이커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오늘 하락이 저도 전혀 예, 예상치 못한 한방이라서 좀 꽤, 예, 생각보다 좀 아프게 다가오는 시장이었습니다. 어, 원인을 좀 따져보자면 일단 원인은 정확하게 예, 시장에서 한 가지 이유를 꼽을 수는 없는데요. 어, 먼저 환율이 예, 전고점 자리 뚫어주면서, 어, 천이백구십삼 원까지는 올라왔거든요. 이제 천삼백 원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다. 예, 그런 이유를 좀 들을 수 있고, 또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도 예, 계속 좀 악재로 예, 다가오고 있고, 오늘, 예, 오늘 북한의 예, 핵실험에 대한 불안 심리가 좀 있었다. 예, 이런 것도 어, 아침에 좀 하락의 원인이 됐었는데, 어, 한 가지 이유만 딱 꼽기가 어려운 게, 어, 정확하게 지금, 예, 저도, 예, 반도체 쪽의 문제인지, 예, 반도체 쪽도, 음, 뭐 악재가, 예, 하반기 들어서, 어, 악재가 좀, 음, 매출이 좀 들어, 줄어들 수 있다라는 또 악재 기사가 있었는데, 어, 음, 아직까지도 <laughs> 제가 좀 정확하게 판단이 좀 안 돼가지고, 어, 일단은, 음, 오늘 좀 낙폭이 좀 큰 상황에서 내일은 기술적 반등을 좀 예상할 수 있는 게, 예, 좀 차트적으로 봤었을 때는 알에스아이가, 어, 제가 좀 자주 보는 추세 지표지만, 음, 지금 침체 구간을 좀 넘어서서 이십 이하까지도 이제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내일 더 빠지게 되면은 장중에 저점 깨졌을 땐 이십까지는 좀 내려왔다가 막판에 좀 올라오면서 이십일로 좀 마감했는데, 예, 이 정도 빠지면은, 어, 한 번은 좀 반등 나올 타이밍이라고 좀 보고 있고, 오늘 저점 자리를 좀 지지선으로 한 칠백육십 포인트 정도 되겠죠. 음, 그 정도를 지지선으로 단기적으로 반등해서 올라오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 저항 자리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오늘 이 시점, 에, 시가 부분 있죠. 팔백에서 팔백오 포인트 요 정도를, 어, 올라오는 양봉이 나와주는 게 가장 좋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내일 시장에 최소한 양봉으로 마감해서, 예, 이런 식으로 십자형 도지 모양이 나와주고 또는 예, 이렇게 양봉으로 돌아서는 모양이 나와서 이렇게 돌아서는 움직임이 좀 나와야 되거든요. 지지를 해주면서. 그래서 이후에 이제, 어, 하방에 대한 지지를 올리면서 이 이평선 자리를 뚫어주는 게 제일 좋은 시나리오인데, 요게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음, 다행히 또 미국장이 예, 오늘 좀 휴장이라서 미국장에 대한 악재로 어, 하락은 좀 없을 것 같은데, 어, 내일장에서는 꼭 시장이 좀 반등이 나와서, 어, 상승으로 좀 마감을 좀 했으면 좋겠네요. 여기서 더 밀리게 되면은 거의 코로나 수준까지 가게 되거든요. 코로나 때 하락 나왔었던 자리까지도 칠백 포인트 부분이죠. 예, 요 정도까지도 좀 열어두고 좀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예, 여기서는 한번 좀 반등해서 최소한 이제 팔백에서 팔백오십 포인트 정도까지는 예, 올라와야 된다. 어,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요런 예, 시황적인 내용은 내일 아침에 또 오늘 모사지 영상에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특징 테마는, 음, 다른 게 좀 별로 없습니다. 예, 식량 쪽 테마가 좀 올라왔는데, 어, 역시나 이 시장이 좀 불안 심리가 가중되다 보니까, 어, 이런 예, 곡물 테마, 사료 테마 쪽이 예, 상대적으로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고려산업이 오늘 이십 퍼센트 넘게 예, 상승을 했습니다. 어, 금요일날 하락했었던 부분을 오히려 좀 뚫어주면서 예, 이런 음봉을 좀 뚫어주는 자리가 의미가 있는데, 어, 저는 오늘 시장이 좀 예측이 안 됐던 하락이라서 요 자리를 좀, 예, 보고는 있었는데 그냥 보내줬어요. 예, 이렇게 좀 고점 자리 뚫어주는 구간, 뭐 팔천팔백 원이라든지 아니면 전이 시가 자리, 요, 어, 팔천오백 원이라든지 요런 자리를 한번 노려봐도 될 법한 자리였는데, 예, 좀, 어, 많이 좀 몸을 사렸고 종목 포트를 좀 늘리지 않았는데, 평소 같았으면 한번 노려봤을 만한, 예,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씨피디가 이 등주인데 역시나, 어, 금요일날 예, 이런 음봉이 빠진 자리를 뚫어주면서 올라왔죠. 예, 근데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고려산업이 어쨌든 대장주였고, 어, 오늘, 오늘 모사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는, 어, 제일 좋게 보는 건 고려산업이었습니다. 어, 그 외에 시간 외로는 효성 오엠비가 좀 상승했는데, 어, 이 종목은 또 내일장에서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일사료, 그리고 미래생명자원, 그리고 한탑까지, 예, 오늘 뭐 다 상승으로 좀 마감을 했습니다. 이쪽이, 예, 내일 만약에 지수가 반등했었을 때, 어, 상대적으로 이쪽이 좀 빠질 가능성이 있고, 어, 오늘은 뭐 대부분 종목들이 빠졌는데 우크라이나 보건 관련주랑 좀 반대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어, 내일 만약에 이쪽 예, 식품, 식량, 뭐 사료 쪽 이쪽이 좀 조정을 좀 받았을 때 우크라이나 쪽으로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지금 대부분 종목들이 많이 빠져가지고 아마 올라갈 땐 지수가 좀 반등해서 올라온다 했었을 때, 어, 모든 종목들이 다 상승하기보다도 일부 종목들이 좀 상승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만약에 반등해서 올라왔었을 때, 어, 신재생 에너지 쪽이 이쪽 하락이, 지수 하락이 나왔을 때 음, 이쪽에서 예, 지수 하락이 나왔을 때 좀 그나마 좀 양호했던 테마가 신재생 에너지 쪽이었거든요. 뭐 태양광이라든지 예, 풍력이라든지 요때 예, 추세가 좀 살아있다가 지금 시장이 무너지면서 같이 좀 무너, 어, 하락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지수가 반등했었을 때 일단 반등이 가능한 테마는, 어, 신재생 에너지 쪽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예, 미증시가 휴장이라서, 어, 많은 뉴스가 좀 없을 것 같은데, 어, 차트적으로 한번 노려볼 만한 종목들 골라서요. 어, 아침 시간에 예, 오늘 모사지 영상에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수가 많이 빠져서 다들 힘드실 텐데 이런 시장이 좀, 예, 하락장이 주기적으로 오긴 해요. 음, 근데 이번 하락장이 좀 꽤 길었다. 예, 올해 초부터 계속 시장이 좀 밀렸기 때문에, 어, 아마 예, 대응을 좀 잘 못하시고 좀 버티셨다가 이런 반등에 좀 버티셨다가 끝까지 예, 버티신 분들이 많이 힘드실 텐데, 어, 좀, 예, 하반기에는 이제 유월이 좀 지나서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하반기인데 하반기 때는 좀 어느 정도 시장이 좀 반등을 해서, 어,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올해 하반기 후반 거의 한 시월달 이후부터는 지수가 어느 정도 저점을 만들고 다시 한번 반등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 뭐 그때 매일매일, 어, 또 그런 시황에 대해서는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 힘든 시기만 잘 이겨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예, 다 온 것 같아요. 예. 어, 완전히 바닥은 아니지만, 음, 이제 거의 바닥에 대한 시그널 이런 것들이 하나둘씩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뭐 길어야 예, 시월달, 십일월달이니까 음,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뭐 길긴 하네요. 지금 유월달인데 예, 시월달 보고 말씀드리니까 예, 좀 길긴 한데 예, 충분히 예, 이겨내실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이런 시황적인 내용이나, 어, 장중에 나오는 뉴스, 예, 테마 종목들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